안녕하세요, 물고기사냥꾼 유헌터입니다. 오늘은 아주 멀리까지 왔습니다. 한 시간 정도 이동했는데 오늘 포인트가 아주 죽여요. 일단 수심 보면은 바로 바닥이 다 보여. 근데 새물이 유입이 됩니다. 보이지? 하나, 둘, 셋. 근데 밑에 성축 어마어마합니다. 저기에 큰 장어들이 어마어마하게 끼거든요. 또 저기 반대편이 또 바다예요. 또 물길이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뭐 여기 깨끗해. 너무 깨끗해. 낚시한 흔적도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뭐 이거는 뭐 낮에 던져도 나온다. 일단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파이팅! 어디 갔어?
안녕하세요, 최코디입니다. 오늘 유헌터랑 여기 보이시죠, 포인트. 수심이 한 십 센티미터? 십오 센티미터 되는 것 같은데 여기에 장어가 그렇게 많이 꼈다고 합니다. 구멍치기처럼 저희 껴있는 큰 놈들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파이팅! 여러분, 저 위쪽이 바다거든요. 바다인데 유헌터 말로는 이런 성축들에 많이들 장어들이 들어와서 몸 숨기고 낀다고 합니다. 저 바위 틈에 있는 장어들 한번 껴보겠습니다. 여기가 바위도 있고 저기 갈대들도 있어서 갈대 사이에서 많이 껴있을 것 같아요. 여기서 한번 대물 장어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오늘의 미끼 역시 말지렁입니다.
말지렁이를 믿는다. 벌써 이거 보세요. 던진 데가 저 큰 돌 있지? 구멍치기 하는 거야 완전히.
어, 어, 어,
이렇게 앞에 던져놓으면 이제 얘네들이 낮이어도 앞에서 지렁이 냄새가 심하잖아.
어, 어,
그럼 나오게 돼 있어. 장어가 들어가 있다는. 이따간 저기다 던질 거고, 그 다음 저기도 던질 거고, 그 다음 요 갈대 앞에.
어. 음,
이렇게 해서 일단 낮은 데 한번 뽑아볼게요. 일단 요런데 통깨기보다는 지렁이 꼬지보다는 지렁이가 움직여야 또 물고기들이 움직이는 거예요. 환장하잖아.
환장하지.
그지? 움직이게끔 껴줘야 돼. 내가 끼는 대로 위에 끼고 쭉 당기고 중간 한번 걸어서 끝에 잡고 돌려. 쭉 하면 어떻게 움직여? 안 움직이나? 물 들어가면 움직여요? 이런데 이런 데다 이렇게.
음. 오. 아, 이렇게 해갖고 유헌터 쪽에 이게 열 대 말지렁이로 해서 그냥 멀리 던질 필요도 없어요. 저런 애들 그냥 바위 밑에다 넣어주면 아주 덥석덥석 뭅니다.
바위 밑에 있는 건 다 뺄 거야.
바위 밑에 있는 거 다 뽑아보겠습니다. 한번.
바위 밑에 큰 게 있어. 네 자리에 지금 성축에 구멍이 어마어마하잖아. 그럼 네가 그거 다 뽑아내면 돼!
여러분, 입질 왔습니다. 입질 오면 카메라 켜면 또 꺼지긴 하거든요. 입질이 워낙 활발하게 와서.
아니 뭐가 와. 바보야. 근데 장어는 아닌가 보다.
여러분, 제 쪽에 다섯 대, 저는 받침대도 없이 그냥 여기 잠깐 여기만 확인하는 거라서, 여기가 이제 샘물 유입구거든요. 이쪽에서 이제 물이 이렇게 돼가지고 잡어도 많이 있겠지만 혹시 저 바위 틈 사이에 장어들 있을까봐 던져봤고요. 유헌터 쪽에 열 대 펼쳤습니다. 총 열다섯 대로 장어 입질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
야, 근데 뭐가 와. 자꾸 온다고.
어, 깜, 어, 깜짝이야.
뭐가 온다고.
뭐가 와?
어, 붕어, 참붕어 그런 것 같아.
붕, 참붕어. 그 사이에 장어도 껴있겠지.
아이, 그 걔네들 먹고 사는데.
그래.
걔네들이 이제 먹고 나면 이제 장어가 와. 그거 뭐야?
여러분, 여기 장어 있습니다. 여기 바로 밑, 보 밑에다 던졌는데 잡은 줄 알았는데 이게 낚싯대가 마지막에 이렇게 꺾이더라고.
어땠어? 응.
보이시죠? 이거 연질, 연질 낚싯대 저희의 이렇게 꺾여서 바로 챔질을 했는데 여기 앞에서 떨어졌어. 들어 올리다가 그냥 미끼가 이렇게 떨어진 거 보면
떨어졌어? 아깝다. 많이 먹었네. 그래, 여기 껴있다니까. 여기 딱 보기만 해도 여기 펑축이 어마어마해. 여기 구멍치기 하시는 분들 보면은 환장하겠다 아주 여기.
너무 털털 털어서 솔직히 마음속으로 믿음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 장어가 있다는 거 알았으니까 다시 한번 도전! 유헌터가 뭐 잡았다고 하거든요?
이, 막, 여, 여기도 망둥이가 있다.
아.
아, 그러면은 모든 게 망둥이라는 건가?
아.
일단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.
<laughs>
아까 그럼 그 여기에 떨어뜨렸던 게 망둥이인가 보다.
지금 이렇게 다 탈랑탈랑 치는 것들이 그러면 망.
내가 이거 피하려고 한 시간을 <laughs> 이동해서 왔는데 이 지역도 망둥이가 있네요. 얘는 못 도망가? 지금 망둥이 시즌이어서 어쩔 수가 없나 봐. 일단 더 높이 올라가야 되는데 내가 볼 때 여기가 최상류야. 일단 조금만 더 보고 확실히 망둥이가 없는 곳으로 가자. 망둥이 없는 곳을 가야 될 것 같아. 일단 망둥이는 아니야. 나 망둥이 잡았는데 어떡하냐. <laughs>
여러분들 망했습니다. 망둥이가 막 뛰어요. 이게 약간 저희가 생다리 같은데 노지낚시 같은 거 하다 보면 모기가 저희들의 주적이잖아요. 망둥이가 모기만큼 개체수가 있습니다. 망둥이가 모기처럼 개체수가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일단 빠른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봐놓은 데가 또 있어서 이쪽으로 빠르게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동!
이동!
여러분 두 번째 포인트 이동했는데
하지만 나는 물고기를 입으로 잡지 않지. 등으로 잡지. 등으로 잡는다.
등에 깼네?
등깨기.
오자마자 메기 등깨기 하나 했습니다.
야, 하나 저거는 장어 같긴 했는데 입질이.
여러분 두 번째 포인트는
일단 망둥이가 아니어서 다행이다.
포인트는 일단 기가 막혀요. 저기 수심은 한 일 미터 정도 돼 보이고 갈대가 저렇게 무성하게 있습니다. 그래서 장어들이 끼기 좋고 물색도 흙탕물이라 두 번째 이동한 포인트에서 장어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두 번째 이동한 포인트 제 쪽에 이렇게 다섯 대를 폈고요. 유헌터 쪽에 저렇게 열 대 폈습니다. 이동한 포인트에서 한번 장어낚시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최코디 뭐야?
아, 야,
야, 야, 야, 사이즈 좋다.
장어 하나 했습니다. 드디어 오랜 오, 꺼지마 꺼지마 꺼지마.
와우, 야, 있네. 있네, 있네. 일단 너. 지금 시간이 여덟 시 반인데 최코디가 한 여덟 시 되기 전에 한 마리를 잡았어요. 지금 저는 잡어 입질이 너무 좀 있어가지고 이제 지렁이에서 전부 미꾸라지로 갈았습니다. 근데 미꾸라지를 건드는 거 보니까 장어가 확실히 이쪽에 많이 껴있긴 한 것 같아요. 이따가 한 열 시 되기 전에 지렁이로 한 번 더 갈아줄게요. 잡았지요.
야, 사이즈 미꾸라지로?
미꾸라지를 한 마리 했어요. 미안하다, 귀여운 측에서. 걸림이 아주 제대로 됐어.
이번에 제대로.
아, 그럼. 야, 오늘 느낌.
아, 드디어 오늘 두 마리째. 어이구, 셀프
야, 이야, 힘이 아주. 에, 들어가, 이 자식아.
두 마리째.
사백, 사백억.
와.
여기 장어의 성지를 찾았다.
<laughs> 자,
<laughs> 역시 적중했어. 내가 미꾸라지 딱 끼다가 잡어가 안 올 것 같아서 말지렁이로 바꿨더니 요놈이 나오네요.
와, 여러분 이거 색깔 보이시죠?
<laughs> 이야, 바다에서 올라온 지 얼마 안 됐나 봐.
예, 엄청 하얗고 그 흔히 생각하는 민물장어의 그 누리끼리한 그건 아니에요.
이야,
얘가 기수지역이다 보니까.
야, 사이즈 좋지.
에이, 야, 진액.
사이즈 죽이지. 사이즈 좋지.
음.
꼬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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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지마.
그렇지. 그러고 있어 그냥. 말지렁이. 네.
아, 오늘 지렁이가 몇 개 없는데.
어.
세 마리째.
안녕하세요, 유헌터입니다.
<laughs>
<laughs> 잡어가 덤빌 것 같아서 이제 시간 지나고서 지렁이로 갈아줬거든요. 갈아주고서 이제 확실히 생각했던 대로 잡어 입질이 딱 끊길 시간에 지렁이로 갈아줬더니 다 장어가 나오고 있어요. 지금 한 시간도 안 했는데 벌써 세 마리입니다. 바글바글한 것 같아요. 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어떻게 된 거야?
어.
장어를 이렇게 잡고 있는데
여러분, 입질은 진짜 많이 오는데 저희가 오늘 이렇게 많이 올 줄 모르고 지렁이를 그렇게 많이 준비를 못했어요. 그래갖고 지금 초유의 사태입니다. 이런 적은 진짜 처음인데 미끼가 없어서 이제 그만 좀 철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음, 너 쪽도 입질이 많이 오고 내 쪽도 입질이 많이 오고 그래갖고 한 번씩만 갈아줘도 열다섯 개씩 그냥 빠져나갑니다.
열 시도 안 됐어 지금. 내가 볼 때는 우리 아까 거기 낮에 잠깐 장난친 데 있지, 성추. 거기서 스무 마리 있었어.
어쨌든 오늘은 뭐 날씨도 오늘은 되게 궂은 날씨였다가 오늘은 되게 맑은 날씨였거든요. 조금 기대를 하고 왔는데 원래 비 온 뒤에 한 하루 이틀 뒤에 장어 입질이 활발하거든요. 근데 입질 자체는 어 엄청 활발해요. 먹이 활동도 잘하는 것 같고.
오요요요.
그래서 오늘은 준비해온 미끼를 다 썼기 때문에 이만 철수 준비하고 세 마리 잡은 걸로 만족하고 오늘은 철수하겠습니다.
이미 미션 클리어.
클리어. 바이바이.
파이팅.
파이팅! 이건 또
클러치, 클러치 백. 와이, 와이프 화장품, 화장품 가방 다 쓴 거.
아, 뺏었어? 잠깐만.
야, 근데 좀 작더라고. 안 다쳐. 그래서 벌리고 다녀야 돼. 오늘 아 진짜 지렁이가 문제네. 오늘 그래도 두 시간 했나? 두 시간도 안 했지?
두 시간도 안 했지.
두 시간도 안 했는데 야오.
와우.
와, 사이즈가 다 괜찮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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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진짜 크다.
그지? 얘, 얘는 괜찮지?
음, 음,
얘 잘 살겠어. 때깔 봐. 얘 아, 아까 등딱 찍은 거 잘 산다.
음, 어, 훈장이지.
<laughs> 아, 오늘 진짜 재밌게 했어요. 재밌게 했는데 <laughs> 미끼가 안 가고 너무 아쉽다. 아, 오늘 같은 날 여기 지렁이 한 이백 개 갖고 와서 날 새야 되는데 너무 아쉽습니다.
미.
일단은 근데 미션은 클리어 했으니까 일단은 끼도 없고, 뭐 미꾸라지에는 잘 살기는 하는데 물진 않아요. 미꾸라지를 건들기만 하고 죽이기만 해요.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 만족을 하고 일단 미션은 클리어 했으니까 다음에 여길 다시 와가지고 다 잡아갈 거야 내가. 파이팅!